안녕하세요. 이대한경제 백경민 기자입니다. 요즘 대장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이 짙어지면서 주변 시세를 주도하는 대장격 아파트를 눈여겨보는 수요가 많죠. 그래서 지역별로 대장아파트는 어디고 왜 그렇게 불리는지, 가격대는 어떤지 입주민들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대장아파트 주인공은 서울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입니다. 부동산 관련 기사에서 빠지지 않는 곳이죠. 특히 재건축하면 이곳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지은 지 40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강남구 대장아파트로 손꼽히는 은마아파트에 다녀왔습니다. 한 층에 여러 가구가 들어선 복도식 구조, 중앙난방 아파트임을 알려주는 단지 내 커다란 굴뚝, 안방이 거실만한 평면, 전형적인 옛 아파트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은마아파트입니다. 이래봬도 이 아파트 무려 4,424가구 28개 동에 달하는 매머드급 단지입니다. 단지 내 상가는 유명세를 끄는 가게도 있고 여느 전통시장, 대형마트 부럽지 않은 구성과 규모를 갖췄습니다. 옛추억 돋게 하는 떡볶이집, 요즘에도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인데요. 저도 가끔 먹고 싶을 때 들르기도 합니다. 맛집 소개가 아니니 여기까지 하고요. 자, 시간을 거슬러 가보죠. 은마는 한보그룹이 지은 브랜드였습니다. 지금은 부도가 나면서 은마라는 브랜드 외 우리 기억 속에는 잊혀졌지만 당시 한보그룹은 이 은마 아파트를 발판 삼아 재계 14위까지 성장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은마 아파트는 우리나라 최대 규모로 이름을 날렸죠. 아니, 40년이나 됐고 아파트를 지은 회사는 사라졌고 다른 아파트들 많은데 왜 이곳을 대장아파트로 부르는 걸까요? 여기 집값부터 한번 보자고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따르면 이곳 전용 84제곱미터가 24억 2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신고가입니다. 전용 76제곱미터도 지난해 12월 20억 고지에 올랐습니다. 무슨 소리야, 바로 옆 래미안 대치팰리스는 전용 84제곱미터가 30억인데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요. 자, 이곳은 2015년에 입주한 곳입니다. 끼케야 5년을 간 넘은 신축 아파트나 다름없죠. 6억이란 차이가 어마어마하긴 하지만 아파트 나이를 생각하면 은마아파트가 상당히 비싸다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은마아파트는 지금으로부터 딱 15년 전인 2006년 10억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2006년은 아파트값 상승률이 상당했던 해입니다. 강남 재건축 단지를 비롯해 새 아파트를 중심으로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 은마아파트는 그때도 시세를 주도했습니다. 지은 후부터 지금까지 40년의 세월 동안 대장아파트 위엄을 지켜온 셈이죠. 입지도 끝장납니다. 지하철 3호선 대치역 바로 앞 초역세권이고요. 그 유명한 대치동 학원가가 도보권입니다.
제 아무리 정부에서 15억을 초과하는 아파트에 주택담보대출을 못 받게 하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까지 지정해도 수요를 막을 수 없는 입지라고 해야 할까요? 자, 재건축 기대감과 함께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으로 은마아파트의 가치는 꺾일 줄 모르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입주민 이야기 들어볼까요? 제가 만난 한 입주민은 2008년 처음 이 아파트와 연을 맺었습니다. 처음에는 전세로 살다가 2015년 8억 주고 아파트를 샀다고 합니다. 이후 다른 사람에게 전세를 주고 다른 곳에서 살고 있었는데 올해 6월 급하게 다시 이곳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정부가 2년 이상 실거주하지 않으면 분양권을 못 받도록 엄포를 놓았기 때문인데요. 이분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것 때문에 이 아파트로 다시 돌아온 분들 제법 많다고 합니다. 그날 마침 세 곳에서 이삿짐을 싣고 있었거든요. 한 곳을 찾아 물었더니 공교롭게도 이분 역시 집주인이 들어와 산다고 해서 이사를 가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자, 오래 사셨는데 어쩔 수 없었다는 말만 하고 시간을 많이 내주진 않았습니다. 얼마 전에 은마 아파트의 경우 집주인이 실거주하는 비율이 10명 중 3명꼴이란 분석도 나왔는데 이 비율이 더 늘어날 수도 있겠습니다. 이곳에 사는 대다수 입주민들은 하나같이 이곳을 최고의 입지로 치켜세웠습니다. 지하철역이 가깝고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도 탄탄하고 아이들 교육시키기 좋고, 한 분은 우리나라는 인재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아이들 교육을 잘 시켜야 되지 않느냐면서 이만한 곳 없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렇다고 마냥 좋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몸테크라고 들어보셨죠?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오래된 주택에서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기다리며 재테크한다는 의미를 담은 신조어인데요. 은마아파트는 이 말이 딱 들어맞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 10년 넘게 살았다는 한 어르신은 지난해 연말 폭설이 내린 후 천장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더래요. 배관 상태가 안 좋다 보니 얼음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문제가 생긴 겁니다. 겨울에 한파만 찾아오면 집집마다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워낙 오래된 아파트니까요. 자, 바퀴벌레가 많이 나온다는 입주민도 있었어요. 자, 녹물은 또 어떻고요? 물탱크 청소나 수도관 공사로 반나절 단수라도 되면 그 이후부터 물 트는 순간 녹물 세례입니다. 은마아파트 녹물 문제는 10년 전에도 언론을 통해 이슈가 되기도 했었죠. 입주민들은 지금까지 녹물과의 사투를 벌이는 중입니다. 지난해 일부 동에서 40년 만에 수도관 배관 공사를 하기도 했는데 입주민 숙원 사업이었다고 하니 말 다 했습니다. 그래도 버틸 수 있는 이유, 바로 재건축입니다.
서울시장 선거를 앞두고 또 조합원 2년 실거주 규제를 앞두고 압구정 등을 중심으로 재건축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죠. 몸값도 껑충 뛰었습니다. 압구정만큼은 아니지만 은마아파트 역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고가 거래가 터지는 중입니다. 입주민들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여기서 한번 나가면 다시 못 들어온다는 인식이 퍼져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는 방증이겠죠. 어떤 입주민은 2018년에 종부세가 3배 오르고 이듬해 2배, 그 다음에 2배 올라 도합 12배가 올랐다고 합니다. 기존에 10만 원 냈다고 가정하면 3년 만에 120만 원으로 늘어난 거예요. 자, 이 같은 부담에도 팔 생각은 꿈에도 없다는 게 이분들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은마아파트 재건축 이야기가 나온 건 다들 아시다시피 수십 년째입니다. 입주민들 말로는 이권 다툼도 있는 것 같고 혼란이 있는 모양이에요. 여전히 정식 조합은 설립되지 않았고 재건축 추진위원회, 은마 반상회, 은마아파트 소유자 협의회로 나눠져 있을 만큼 의견을 모으기 힘든 상태인데요. 최근에는 정부가 추진하는 공공재건축을 두고 추진위와 은소협이 갈등을 겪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그래도 대다수 입주민들은 그러려니 하고 버틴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정부 정책이나 기조에 신랄한 비판을 쏟아냅니다. 재건축 규제들이 사실상 이곳을 겨냥한 것이나 다름없다면서요. 앞서 조합원 실거주 규제로 이사오는 집주인이 많다고 말씀드렸죠. 이분들이 그냥 돌아오는 게 아닙니다. 워낙 오래되다 보니 집 내부를 싹 다 뜯어고치는 일이 허다합니다. 그 비용만 억대라고 하는데요. 한 분은 이게 무슨 소모적이고 낭비하는 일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공공재건축이라고 하면 학을 떼는 분들 여럿이었습니다. 말을 못 꺼내겠더라고요. 재건축이 가시화되면 실로 어마어마하게 가치가 오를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어떤 건설사가 시공사로 선정될지도 벌써부터 궁금합니다. 웬만한 건설사는 모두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 테니까요. 자금 여력을 떠나 은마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어떠실 것 같으세요? 여기에 대한 답은 폭넓게 보면 집을 투자의 개념으로 보는지 아니면 거주의 개념으로 보는지를 가늠하는 잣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백 기자의 집담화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수도권의 대장 아파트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